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건강 상식 중에서도 특히 물을 하루 2리터씩 마셔야 한다는 믿음이 왜 잘못된 것인지, 그리고 그 결과로 발생할 수 있는 저나트륨 혈증이라는 위험한 건강 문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인들이 흔히 오해하고 있는 건강 상식 세 가지를 꼽으면서 그중 가장 심각한 문제로 하루 2리터 물 마시기 관행을 지적했습니다. 첫 번째, 많은 사람이 물을 많이 마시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지만 과도한 수분 섭취는 오히려 저나트륨 혈증으로 이어져 심각한 경우 심장마비와 사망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몸속 나트륨 농도가 물에 희석되면서 전해질 불균형이 발생하고 이로 인해 심장의 정상적인 전기 신호 전달이 방해받는 것입니다. 실제로 마라톤 선수들이 경기 중 과도한 물 섭취로 저나트륨 혈증을 겪어 심장마비로 쓰러지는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운동선수뿐 아니라 일반인에게도 적용될 수 있는 위험입니다. 두 번째, 이 교수는 물은 우리가 먹는 음식에서도 상당량이 들어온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수박이나 채소 등을 통해서도 충분한 수분 공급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람마다 필요한 수분 섭취량은 크게 다르며 무조건 하루 2리터를 마시는 것은 과도한 수분 섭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올바르게 물을 마실 수 있을까요? 이 교수는 소변색이 진한 노란색일 때 물을 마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조언했습니다. 몸이 실제로 수분을 필요로 할 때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이를 잘 관찰하면서 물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건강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채소와 과일도 무조건 많이 먹는 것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칼륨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체내 나트륨 농도를 떨어뜨려 저나트륨 혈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전통 발효 음식인 김치, 된장 등의 염분이 많음에도 건강을 위해 저염식을 권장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오히려 나트륨 부족 문제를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저염식은 반드시 필요한 환자에게는 중요하지만 건강한 사람들에게는 적정량의 나트륨 섭취가 오히려 건강 유지를 위해 필수라는 점도 꼭 이해해야 합니다. 이 교수는 권장하는 건강수칙으로 혈액 검사 시 나트륨과 칼륨 수치를 꼭 확인하고 현재 자신의 체질과 생활습관에 맞는 수분 및 염분 섭취량을 조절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러한 오해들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과 함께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올바른 물 마시기 습관, 저염식의 진짜 의미, 우리 몸속 미네랄 균형 관리법까지 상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함께 살펴볼까요? 우리가 흔히 믿고 있는 건강 상식이 어떻게 내 몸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는지, 그리고 일상을 바꿀 수 있는 실제 실천법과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에 답하는 Q&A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저나트륨 혈증이 실제로 일으킬 수 있는 대표 증상의 사례를 살펴볼까요? 국내 한 마라톤 동호회의 40대 남성은 장거리 뛰기 전 물을 무조건 많이 마시라는 말을 듣고 5리터 넘게 마신 후 경기 도중 실신, 병원에서 저나트륨 판정을 받았습니다. 바로 물이 체내에 과하게 들어가면서 나트륨이 희석되어 신경 및 근육의 전기 신호가 마비되고 심장 리듬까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물이 많을수록 좋다는 상식은 극심한 탈수 상황이 아니라면 일반인, 심지어 운동선수에게도 잘못된 건강 위협이 됩니다. 일상적으로 물을 많이 마셔야 해요라는 강박에서 벗어나기 위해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할 것은 나의 소변색과 몸의 갈증 신호입니다. 이계호 교수는 소변색이 진하게 변할 때 한 잔, 그리고 식사 중 잔잔하게라는 원칙을 추천합니다.
또 평소 저염식, 과도한 채소과일, 나트륨 낮추는 식습관으로 갑자기 어지럼증, 무기력, 근육 경련을 경험한다면 저나트륨 신호의 가능성이 높으니 즉시 혈액검사와 정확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저염식이 무조건 좋은가요? 아닙니다. 고혈압, 만성신장질환 등 특수질환 환자는 저염식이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건강한 사람들은 심각하게 짠 음식을 피하는 선까지만 지키면 됩니다. 우리나라 전통식품 김치, 된장, 젓갈은 발효 과정에서 칼륨, 나트륨이 적절히 섞여 있으며 발효식품의 유산균이 오히려 건강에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채소과일 더 먹을수록 몸에 좋나요? 채소과일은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 섭취에 필수지만 칼륨 함량이 매우 높아 지나친 섭취는 오히려 나트륨 밸런스를 해칠 수 있습니다. 신장이 약한 어르신, 만성질환자가 과하게 채소과일을 먹으면 빈혈, 심장 문제까지 악화될 수 있으니 내 몸 상태에 맞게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건강한 물 마시기 어떻게 실천하나요? 갈증 신호를 믿고 억지로 물을 들이키지 않는다. 한 번에 과량보다는 여러 번 나눠 천천히 마신다. 소변색이 연노랑이면 적정, 진하면 한 잔씩 보충. 격한 운동, 폭염, 장시간 야외 활동 시에만 추가 보충. 일상에서 우리 몸의 나트륨, 칼륨 수분 균형을 쉽게 관리할 수 있는 비법은? 김치, 나물, 생선 등 다양한 한식 반찬을 골고루 먹고 맵기 소금 자체보다 전체 식사 메뉴의 조합을 중심에 두세요. 국물 음식 적당히, 물은 소량씩 자주, 너무 심한 저염 식단은 지양. 연세 많거나 신장 심장 기능 저하 시 정기 혈액검사 꼭 필수. 나트륨이 많으면 고혈압 위험이 높아지지 않나요? 너무나 많은 나트륨이 혈압 상승을 부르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미 신장 등에서 불필요한 염분은 대부분 배출되고 극단적으로 제한하면 오히려 몸속 전해질 균형이 깨지면서 피로, 무기력, 소화 장애, 면역력 저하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일상 식사 중 최소한의 염분은 몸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요소임을 꼭 기억하세요. 잘못된 건강 상식을 바로잡는 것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실제 내 몸의 상태, 일상생활에서의 습관, 그리고 핵심 미네랄과 수분의 균형을 지키는 실전법까지. 이 영상으로 꼭 내 몸 체질에 맞는 맞춤 건강 루틴을 점검해보세요. 건강은 편견 없는 올바른 정보와 내 몸의 신호를 읽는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